이리 와봐. 이번엔 주문이 자꾸 주문재확인 상태로 돌아간다니까.
진정하시고요. 그건 두 가지 이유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아요.
말해봐. 이번엔 뭔데?
첫 번째, 취소 철회, 반품 철회, 부분 취소 같은 주문 상태는 쇼핑몰에는 있지만 플레이오토에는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시스템이 어라? 이건 뭐지? 하면서 재확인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죠.
어쩐지 철회 이런 거 하면 자꾸 꼬이더라니까.
두 번째는 동기화할 때 주문 상태가 두 개 이상 동시에 조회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 한 주문의 취소 요청과 반품 진행 같이 다른 상태가 있는 경우죠.
오, 그러면 확인 좀 해봐 하고 돌려보내는 거구만.
정확해요. 이럴 때는 admin에서 주문 이력을 확인해 보시면 취소 요청 후 철회가 있었다든지 상태가 겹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주문 재확인 상태로 동기화되면 어떻게 해야 해?
간단해요. 배송이 완료된 주문이라면 플레이오토 2.0에서 해당 주문 선택 후 마우스 우클릭, 상태 수동 변경, 판매 완료로 바꾸시면 됩니다.
수동 변경이면 그냥 끝이야?
그게 제일 깔끔하죠. 하지만 혹시 기록을 따로 남기고 싶다면 주문 복사 기능으로 복사본을 만들어서 따로 보관하실 수도 있어요.
오!
복사된 주문은 운송장 전송이나 쇼핑몰 동기화는 불가해요.
시스템이 잘못한 게 아니라 상태가 너무 꼬여서 그런 거였구만.
맞아요. 플레이오토 2.0은 자동으로 처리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기면 이렇게 주문 재확인 상태로 바꿔서 직접 확인 요청을 주는 거예요. 이제 당황하지 말고 상태만 체크해서 처리하시면 됩니다.